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고등학교를 다니던 한인 이해민 씨를 살해한 혐의로 유죄를 받고 수감 중이던 에드난 사이드가 법원의 판결 취소로 석방됐습니다. 십구 일 법원은 재판을 받던 이천 년 당시 십칠 세로 유죄가 선고됐던 사이드에 대해 검사가 그의 무죄를 입증할 수도 있었던 증거를 사이드의 변호인단에 넘겨주지 못한 점을 들어 기존 판결을 철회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사십일 세의 사이드는 법원의 판결 취소 통지를 받고 수감소에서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해민 씨 살인 사건은 지난 이천십사 년 실화 범죄를 다루는 유명 팟캐스트 시리얼에 조명되며 전국적인 관심을 모은 바 있습니다. 이 씨의 가족은 변호인을 통해 사이드의 판결 관련 법정 심리를 가족들이 참여할 수 있을 대로 연기하고자 법원에 요청했지만 기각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씨의 남매 이영 씨는 법정 화상 연결을 통해 이건 나에겐 그저 팟캐스트가 아니다. 이건 절대 끝나지 않는 현실이다. 이십 년이 흘렀다. 악몽과도 같은 이 사건으로 우리는 죽을 만큼 괴롭다고 전했습니다. 이 씨의 가족은 서면을 통해 이십 년이 넘도록 볼티모어 검사는 우리 가족에게 사랑하는 딸과 누나였던 이혜민이 에드난 사이드에게 살해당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지난주 처음으로 우리는 일 년여 조사 결과 사이드의 유죄 판결을 철회할 새로운 사실을 발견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지난 이십 년 우리만큼 누가 이혜민을 살해했는가를 알고 싶어한 사람은 없을 것이다. 우리 가족은 오늘 법원 심리가 성급하게 열리고 가족들이 의미 있는 목소리를 낼 기회를 요청했음에도 거절당했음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고 말했습니다. 볼티모어 검사 측은 십사 일 사이드의 살인 혐의 판결 철회 신청을 제출하며 다른 용의자의 개입을 입증할 만한 새로운 정보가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검사 측은 이 사건에 대한 조사가 계속될 것이며 범인에게 사법 정의를 보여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사이드가 무죄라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질문엔 명확한 답변이 없었습니다. 판결 철회로 사이드가 석방된 가운데 검사 측은 삼십 일 이내에 사이드에 대한 새로운 재판을 진행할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미 투자이민 제도가 최근 부활하면서 중국이나 인도의 부유층이 몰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최소 구십만 달러를 투자해 일자리를 창출하면 외국인에게 영주권을 주는 이비 파이브 프로그램의 경우 이천팔 년 이후 삼백칠십억 달러의 외국인 투자를 끌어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사기 등 각종 탈법 논란 속에 운영이 유보됐었습니다. 당시 영주권 발급 대기 기간이 거의 십 년에 달했고 투자 신청자들의 발이 묶이는 사태 속에서도 사기로 기소되는 케이스도 늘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한 새 투자 이민 법안은 사기 방지를 위해 회계감사와 현장 실사를 강화시켰습니다. 특히 도시가 아닌 지방이나 실업률이 높은 지역에 투자할 경우 영주권을 조기에 내주는 방안도 포함됐습니다.
최소 투자 금액은 백오만 달러로 상향 조정했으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지역에 투자하면 팔십만 달러로 낮춰줬습니다. 다만 열 명 이상의 정규 일자리를 창출해야 영주권을 받을 수 있도록 조건을 강화했습니다. 투자이민 컨설팅 업계는 자금을 해외로 빼돌리려는 중국인 부유층 약 만여 명, 그리고 미국 이민을 갈망하는 인도 부유층 팔천여 명이 대기하고 있을 정도라고 전했습니다. 대중적인 치약으로 인기 있는 콜게이트 브랜드가 열한 개 주에서 리콜을 시행했습니다. 에프디에이에 의하면 콜게이트에서 만드는 여섯 개 치약 제품이 해당되며 주로 패밀리 달러 스토어에서 취급하는 제품이라고 밝혔습니다. 제품 보관 시 허용된 기온에서 벗어난 치약들로서 캘리포니아를 비롯해 텍사스, 인디애나, 조지아, 애리조나, 아이다호, 몬타나, 뉴멕시코, 네바다, 오레곤, 유타주 등에서 판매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프디에이는 정확하게 이런 치약들이 언제 판매가 됐는지 확정하기는 어렵지만 올해 오월 일일부터 유월 이십일일까지의 기간에 판매된 제품으로 추정된다고 전했습니다. 리콜된 여섯 개 제품들은 치약에 명시된 제품 보관 시 지켜야 하는 온도보다 높은 온도에서 보관됐으므로 일반 소비자에게 판매하기에는 안전상 문제가 있는 것으로 간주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윈티비 채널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채널 이십사 점 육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연준의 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가 오늘부터 열립니다. 이틀간 지속되는 통화정책회의에서 기준금리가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오를지 일 점 영 퍼센트 오를지 그 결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연준 위원들의 금리 전망치와 경제 전망도 함께 발표되는데 지난 회의에서 위원들은 연말에 금리가 삼 점 사 퍼센트까지, 내년 말에는 삼 점 팔 퍼센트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인플레이션 지표가 개선되지 않으면 기준금리는 사 퍼센트 선을 웃돌 것이라는 전망이 골드만삭스 투자은행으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연준이 고강도 긴축을 계속할 것이 예상되자 미 국채금리는 단기물을 중심으로 가파르게 상승 중입니다. 이 년짜리 국채금리는 사 퍼센트 선에 근접하며 이천칠 년 시월 이후 최고치를 찍었고 십 년짜리 국채금리도 삼 점 오칠삼 퍼센트까지 올라 이천십일 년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오로지 국제유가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부 텍사스산 원유나 브렌트유 가격은 배럴당 팔십에서 구십 달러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시카고 대학 인근 하이드팍 지역에 소재한 과학산업박물관에 오십 년간 전시되어 수많은 가족들과 어린이들에게 인기를 끌던 와이펄 서커스 컬렉션이 일반에게 경매됩니다.
박물관 측에 따르면 과학산업박물관에서 가장 오래된 전시물로 인정받던 서커스 콜렉션이 마침내 오는 이십사일 경매에 붙여진다고 밝혔습니다. 이 전시물은 반세기 이상 박물관에 전시되어 그 당시 서커스가 한창이던 때 관람객들로부터 인기를 얻은 수많은 관련 물품들과 사진 자료들입니다. 당시 시카고에서 서커스 쇼가 예고되면 많은 가족 관람객이 입장해 마술쇼 등을 구경했고 그때 사용되던 오래된 물품들을 전시함으로써 그 시절 향수를 불러일으키는데 박물관은 일조했다고 캐트린 메카시 큐레이터는 설명했습니다. 서커스 관련 박물관 전시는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시작됐습니다. 전시품 중 가장 인기 있는 품목은 링링 브라더스 서커스단의 길거리 퍼레이드를 묘사한 실물 축소품으로 삼십삼 피트에 달하며 여기에는 마차를 비롯 서커스 단원, 동물 등을 미니어처로 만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경매가는 오천 달러에서 만 달러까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주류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종식됐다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프리츠커 일리노이 주지사는 팬데믹 관련 재난 선포를 삼십 일간 연장하면서 코로나십구 테스트 의무화를 없애는 정도에서 백신과 부스터 접종은 계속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코로나십구 진척 상황을 계속 주시해야 하며 최근 나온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부스터샷도 맞아야 할 것이라고 권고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십구는 이 년 전과는 전혀 양상이 다르게 진행되고 있지만 아직도 지병이 있거나 면역 저하가 있는 사람들은 바이러스 진화에 대비해 자기 건강을 지켜가는 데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오는 십일월 주지사 중간선거에서 대결하는 데런 베일리 주 상원의원은 이는 백 퍼센트 메시지에 불과하다. 선거 시즌이 다가오기 때문이다라며 그동안 코로나십구 관련 테스트나 접종 의무화 시행으로 야기된 여러 문제점들은 간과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주지사는 학교와 비즈니스들에게 악영향을 끼쳤으며 이곳 주민들은 결코 단시간 안에 그런 일들을 잊지 않을 것이라고 일갈했습니다. 새 행정명령은 집단 모임에서의 마스크 착용을 요구한 것으로 오는 시월 십오일까지 유효합니다.
Yeol, President of the Republic of Korea, and to invite him to address the Assembly.
의장님, 사무총장님, 각국 대표 여러분, 처버 커러쉬 총회 의장님의 취임을 축하합니다. 의장님의 리더십 하에 이번 제칠십칠 차 유엔 총회가 더 나은 세계를 향해 회원국들의 지혜를 모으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특히 올해 두 번째 임기를 시작한 안토니오 구테레스 사무총장님의 헌신과 노력에 경의를 표합니다.
유엔 헌장은 더 많은 자유 속에서 사회적 진보와 생활 수준의 향상을 촉진할 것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 평화와 안전을 유지하기 위한 인류의 연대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한 국가 내에서 어느 개인의 자유가 위협받을 때 공동체 구성원들이 연대해서 그 위협을 제거하고 자유를 지켜야 하듯이 국제사회에서도 어느 세계 시민이나 국가의 자유가 위협받을 때 국제사회가 연대하여 그 자유를 지켜야 합니다. 우리들의 현대사는 이렇게 연대하고 힘을 합쳐 자유를 지키고 문명적 진보를 이룩해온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국제사회는 힘에 의한 현상 변경과 핵무기를 비롯한 대량 살상무기, 인권의 집단적 유린으로 또다시 세계 시민의 자유와 평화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유와 평화에 대한 위협은 유엔과 국제사회가 그동안 축적해온 보편적 국제규범 체계를 강력히 지지하고 연대함으로써 극복해 나아가야 합니다. 이번 유엔 총회의 주제인 분수령의 시점은 우리가 직면한 글로벌 위기의 심각성을 대변함과 동시에 유엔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막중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직면한 위기를 극복하고 해결책을 모색하는 출발점은 우리가 그동안 보편적으로 받아들이고 축적해온 국제규범 체계와 유엔 시스템을 존중하고 연대하는 것입니다. 의장님, 사무총장님, 각국 대표 여러분, 인류가 진정한 자유와 평화에 다가가기 위해서도 유엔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속박에서 벗어나는 것만이 아니라 자아를 인간답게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이고, 진정한 평화는 단지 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인류 공동 번영의 발목을 잡는 갈등과 반목을 해소하고 인류가 더 번영할 수 있는 토대를 갖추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와 평화는 질병과 기아로부터의 자유, 문맹으로부터의 자유, 에너지와 문화의 결핍으로부터의 자유를 통해 실현될 수 있습니다. 유엔은 이러한 문제의 해결을 위해 유엔 경제사회이사회, 유네스코 등을 통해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만 이제 더 폭넓은 역할과 책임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팬데믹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유엔을 중심으로 한 국제사회의 협력으로 재정 여건과 기술력이 미흡한 나라에 지원이 더욱 과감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탈탄소라는 지구적 과제를 추진함에 있어 녹색 기술의 선도국가는 신재생 에너지 기술 등을 더 많은 국가들과 공유하도록 노력하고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디지털 심화 시대에 디지털 격차는 국가 간의 양극화를 가중시키기 때문에 유엔을 중심으로 한 국제사회의 협력이 매우 중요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디지털 기술 선도 국가는 개도국의 디지털 교육과 기술 전수, 투자에 더욱 많은 지원을 해야 하고 유엔은 이를 이끄는 노력을 배가하여야 합니다. 의장님, 사무총장님, 각국 대표 여러분, 대한민국은 최근 긴축 재정에도 불구하고 지출 구조 조정을 통해 마련한 재원으로 사회적 약자에 대한 지원과 오디에이 예산을 늘렸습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한 지원 확대가 지속 가능한 번영의 기반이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국제사회에서 어려운 나라에 대한 지원은 세계의 자유와 평화를 지속 가능하게 만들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서 세계 시민의 자유와 국제사회의 번영을 위해 책임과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코로나 치료제와 백신의 연구 개발에 박차를 가하는 동시에 액트에이 이니셔티브의 삼억 달러, 세계은행의 금융중개기금의 삼천만 달러를 공약하는 등 글로벌 보건체계 강화를 위한 기여를 더욱 확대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팬데믹 협약 체결을 위한 협상에도 참여 중이며 오는 십일월 미래 감염병 대응을 위한 글로벌 보건안보 구상 각료 회의를 서울에서 개최할 것입니다. 아울러 대한민국은 글로벌 감염병 대응이라는 인류 공동과제 해결을 적극 동참하기 위해 글로벌 펀드에 대한 기여를 획기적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기후변화 문제에 관해서도 대한민국은 그린 오디에이를 확대하고 개발도상국의 저탄소 에너지 전환을 도울 것이며 혁신적 녹색 기술을 모든 인류와 공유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오래전부터 전자정부 디지털 기술을 개도국을 비롯한 많은 나라에 이전하고 공유해 왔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디지털 플랫폼 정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로 민주주의와 행정 서비스 그리고 복지 서비스를 획기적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원대한 시도입니다. 앞으로 이러한 디지털 기술과 데이터를 더 많이 공유하고 지원과 교육 투자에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의장님, 사무총장님, 각국 대표 여러분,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글로벌 위기에 대한 해결책으로 유엔 시스템과 보편적 국제 규범 체계가 과연 유용한 것인지에 관해 지금 현재 시험대에 올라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현재 직면하고 있는 이 위기는 자유라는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고 자유를 지키고 확장하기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한다는 확고한 연대의 정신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유와 연대의 정신에 입각한 유엔의 시스템과 그동안 보편적으로 국제사회에서 인정받아온 규범 체계가 더욱 강력하게 지지되어야 합니다. 유엔 시스템과 보편적 규범 체계에 등을 돌리고 이탈하게 된다면 국제사회는 블록화되고 그 위기와 혼란은 더욱 가중될 것입니다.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의 본질과 원인에 대해서 더욱 치열하게 고민하고 국제사회가 그 해결을 위해 역할을 분담하고 힘을 합치는 노력들이 더욱 강력하게 실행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전환기적 위기의 해결책으로서 세계 시민과 국제사회의 리더 여러분들께 유엔 시스템과 보편적 국제규범 체계에 대한 확신에 찬 지지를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의장님, 사무총장님, 각국 대표 여러분, 돌이켜보면 유엔이 창립된 직후 세계 평화를 위한 첫 번째 의미 있는 미션은 대한민국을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로 승인하고 유엔군을 파견하여 대한민국의 자유를 수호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유엔의 노력 덕분에 대한민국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은 세계 시민의 자유 수호와 확대, 그리고 평화와 번영을 위해 유엔과 함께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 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팔사칠 이구공 팔이팔이 번입니다.